없는 엄지 지압법. 지금 알려드릴게요. 원리는 간단합니다. 무릎 관절 주변에 혈자리 세 군데를 눌러 통증이 느껴지는 혈자리를 찾아 지압하면 되는데요. 먼저 첫 번째 혈자리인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무릎뼈를 따라 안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뼈가 끝나는 부위, 움푹 안으로 들어간 부분으로 곡천혈이라고 하고요. 반대로 무릎 바깥쪽으로 움푹 들어간 곳이 두 번째 혈자리 수량관. 세 번째 혈자리인 무릎 뒤쪽 오금의 가운데 지점 위중입니다. 이 세 혈자리 중 엄지로 눌렀을 때 통증이 있다면 그 부분을 지압해서 풀어주면 되는데요. 대개 통증의 원인이 무릎에 있다면 무릎 양옆 두 개의 혈자리가 아프고, 무릎 통증의 원인이 허리에 있다면 위중 혈자리가 아픕니다. 이제 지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무릎 양옆의 혈자리가 아플 경우엔 엄지손으로 해당 혈자리를 눌러줍니다. 이 상태로 발바닥을 몸쪽으로 젖혀 무릎을 펴고 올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다리를 올린 후 삼 초간 버티고 천천히 내려주는데요. 이 동작을 기본 오 회 반복합니다. 만약 통증이 심한 경우엔 횟수를 조금 더 늘려주세요. 이번엔 허리가 통증의 원인이 된 경우 풀어줘야 할 무릎 뒤쪽 위중혈입니다. 이 혈자리는 의자 끝에 걸터 앉은 후 역시 엄지손으로 무릎 뒤쪽 위중혈을 누른 후 종아리가 허벅지에 닿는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무릎을 접어서 역시 삼 초간 정지. 그리고 천천히 내립니다. 역시 기본 오 회 반복하시면 되는데요. 이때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엔 무리하게 종아리에 힘을 주면 다리에 쥐가 날 수도 있는 만큼 주의가 필요합니다. 만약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바닥에 누워 다른 사람이 위중 혈자리를 눌러서 동작을 실시하면 조금 더 효과적인데요. 여러분도 따라하시고 몸신 되세요.